용하, 안녕하세요, 용미개미입니다. 벌써 어벤져스 엔드게임 관객수가 팔백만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미 해외 네티즌들 사이에선 모든 떡밥과 Easter egg들이 풀렸는데요. 해외 사이트를 참조해서 저와 같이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토니의 환상입니다. 마찬가지로 에이지 오브 울트론에서 토니는 스칼렛 위치에게서 타노스의 승리에 대한 환상을 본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의 말을 듣지 않거나 신경 쓰지 않았었죠. 아마 토니가 본 환상은 닥터 스트레인지가 예상한 천사백만 개의 결말 중 하나였을 겁니다. 세 번째, 블루미니. 엔드게임에서 토니는 네뷸라를 블루미니라고 불렀습니다. 이것은 구십 년대 프로레슬링 이씨더블유에서 비더블유오로 활동했던 레슬링 선수 블루미니에 대한 참조일 수도 있으며 천구백육십팔 년 비틀즈 애니메이션 영화 옐로우 서브마린에서 나온 블루미니즈에 대한 참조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 캐릭터는 아주 긴 코를 가진 푸른 얼굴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은 전혀 네뷸라처럼 보이지 않죠. 네 번째, 빌더베어입니다. 토니는 가오갤 멤버의 대부분을 만나봤지만 로켓과의 첫 만남은 엔드게임에서 이루어졌는데요. 여기서 토니는 로켓을 빌더베어라고 불렀습니다. 여기서 빌더베어는 봉제 인형을 고객들이 직접 만드는 장난감 업체의 이름입니다. 실제로 마블은 빌드어베어와 거래를 했고 실제로 가게에서 로켓 인형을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블리커거리의 마술사입니다. 토니는 닥터 스트레인지를 블리커가의 마술사라고 불렀는데요. 실제로 스트레인지의 생텀은 맨해튼의 블리커거리에 위치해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토니는 모욕적이지 않고 기분 나쁘지 않을 만한 적절한 수위로 스트레인지의 별명을 불렀습니다. 일곱 번째는 타노스 허수아비입니다. 타노스가 그의 갑옷을 허수아비로 사용하는 장면은 꽤 매력적인데요. 여러 트레일러에서 보셨겠지만 이것은 인피니티워 코믹스에 대한 직접적인 경의를 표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타노스의 마지막은 원작과 영화에서와 같이 평범하게 농사를 지으면서 끝을 맞이하게 됩니다. 아홉 번째는 남겨진 사람들입니다. 엔드게임은 톰 페로타의 책을 바탕으로 한 에이치비오의 드라마 레프트오버스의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계 인구의 이 퍼센트가 사라지고 생존자들은 그 여파를 처리해야 하는 내용이라고 하는데요. 분명히 오십 퍼센트가 사라지는 것이 더 나쁘겠지만 특히 엔드게임에서의 화면에서와 같은 장면은 레프트오버의 초반 부분과 같은 느낌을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사라진 야구팀입니다. 스티브 로저스는 타노스의 핑거 스냅 이후 오 년 동안 여전히 현실에 대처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사람들과의 모임에 참석합니다. 한 참석자는 가장 그리워하는 것들에 대해 언급했는데요. 다른 사람들만큼 운이 좋지 않았던 뉴욕 메츠라고 말하는 장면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카메오로 나오는 감독입니다. 캡틴 아메리카 시리즈와 어벤져스 인피니티워, 엔드게임은 조 루소, 앤서니 루소가 공동 제작을 했는데요. 이 중에 조 루소 감독은 이전 시리즈에서와 같이 이번에도 카메오 출연을 했습니다. 이번 엔드게임에서는 앞의 장면에서 캡틴 옆에 앉아 자신의 이야기를 하는 사람 중 한 명으로 나옵니다. 이번 엔드게임에서는 최소 두 명의 카메오 출연이 있다고 합니다. 루소 형제는 엔비씨 코미디의 커뮤니티라는 시트콤의 프로듀서와 감독으로 활동했던 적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벳 니콜 브라운과 켄 정이 여기에 나왔었다고 합니다. 이벳 니콜 브라운은 스티브와 토니가 천구백칠십 년 잠입한 군 기지에서 근무하는 역할이었으며, 켄 정은 스콧 랭이 양자 영역에서 탈출했을 때 이 창고의 경비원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블랙 위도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핑거 스냅 이후 나머지 어벤져스들과 이야기를 하는 장면에서 그녀의 책상 근처 의자에는 발레 포인트 신발 한 켤레가 있다고 합니다. 댄서 겸 킬러로 훈련받은 블랙 위도우의 후속작에 대한 힌트일 것으로 추측됩니다. 다음은 프로페서 헐크입니다. 원작 코믹스에서와 같이 브루스와 헐크는 둘이 타협을 본 것 같습니다. 그 결과 힘과 지식이 있는 프로페서 헐크라는 캐릭터가 만들어졌는데요. 하지만 둘의 조합은 영화에선 명확한 이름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는 토니의 딸입니다. 토니의 딸 모건은 그가 인피니티워 초반 부분 페퍼에게 꿈꿨다고 말하는 아이입니다. 다음은 새로운 아스가르드입니다. 토르 라그나로크에서 오딘은 아스가르드는 장소가 아니라 국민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아스가르드 난민들은 오딘이 사라졌던 북유럽 해변에 정착했습니다. 그리고 아스가르드가 지구로 옮겨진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원작 코믹스에서 떠다니는 우주 도시 전체가 오클라호마의 작은 마을로 옮겨졌다고 합니다. 다음은 코르그와 미에크입니다. 토르의 최고의 친구인 사카르 행성의 코르그와 미에크가 이번 엔드게임에서도 등장을 했는데요. 포트나이트를 열심히 플레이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또한 이 캐릭터들은 토르 라그나로크의 감독인 타이카 와이티티의 상징적인 파인애플 무늬의 옷을 입고 있는 것 또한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토르에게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 로켓은 토르만이 누군가를 잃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 설명합니다. 로켓은 죽음을 맞이했던 가오기의 멤버들에 대해 말하는데요. 하지만 맨티스 이름을 알지 못하는지 그녀를 언급할 때는 안테나를 가진 병아리라고 그녀를 묘사하는 쪽으로 택했습니다. 토니는 토르의 새로운 뱃살과 헐렁한 옷, 그리고 헤어스타일을 보면서 레보스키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천구백구십팔 년 제프 브리지스 감독의 위대한 레보스키에 나오는 캐릭터에 대한 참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토르가 실패와 전반적인 우울증에 대해 대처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는 동안 토니는 그를 또한 Yellow Bastard라고 부릅니다. 이 농담은 신시티 원작 코믹스에서 볼품없고 누런 피부를 가진 악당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어벤져스가 시간여행에 대해 알아내는 동안 프로페서 헐크는 아이스크림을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이름이 Hunka Hulka Burnin' Fudge라고 합니다. 이것은 인피니티 워에서 웡에 의해 언급된 아이스크림으로 벤 앤 제리라는 실제 아이스크림 회사가 엠씨유 안에서 출시한 아이스크림이라고 합니다. 토니는 테서렉트를 낚아채려는 임무를 수행하는 동안 앤트맨은 썸벨리나라고 불렀습니다. 이건 다들 아시는 동화 엄지공주에 관한 참조로 보시면 됩니다. 또한 토니는 앤트맨을 스튜어트 리틀이라고 부르는데 이것은 이 화면에 나오는 작은 쥐 캐릭터를 지칭하는 것입니다. 이천십일 년으로 되돌아가 스티브는 로키의 지팡이를 회수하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스티브는 엘리베이터에서 Hail Hydra를 속삭임으로써 하이드라 요원 제스퍼 시트웰을 놀라게 하며 안전하게 치타우리 셉터를 회수해옵니다. 이것은 시트웰과 스턴 상원의원 사이의 비밀스러운 속삭임과 코믹스 원작 이야기인 시크릿 엠파이어 둘 다에 대한 참조라고 합니다. 이로 인해 캡틴 아메리카 영화에 나왔던 엘리베이터 격투신을 피할 수가 있었습니다. 캡틴 아메리카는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에서 그의 방패가 없었습니다. 사실 캡틴 아메리카 십일월 이후 인피니티 워 이전까지 이 년간 방패를 잡지 못했죠. 캡틴은 십일월 마지막에 토니와의 싸움 중 방패를 사용했지만 캡틴은 방패를 남겨두고 가야만 했습니다. 그 방패는 원래 토니의 아버지인 하워드에 의해 만들어졌기 때문에 토니는 캡틴에게 방패를 두고 가라고 요구하죠. 하지만 엔드게임에서 보시면 토니는 캡틴과 사이가 틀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방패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엔드게임의 설명에선 시간여행의 큰 위험 중 하나는 과거의 자기 자신과 마주치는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 일이 캡틴에게 일어났죠. 현재 캡틴과 과거의 캡틴의 싸움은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의 헬리캐리어 위에서의 캡틴과 버키의 싸움을 반영했고 지팡이가 담긴 케이스는 override 회로를 대신했습니다. 또한 여기서 과거의 캡틴의 대사 하루 종일 할 수도 있어 역시나 빠지질 않았습니다.
자, 여기까지 떡밥 및 이스터에그 분석 첫 번째 시간이었고요. Easter egg라고 하기엔 좀 애매한 것들과 개인적으로 해석이 어려운 부분은 제외시켰습니다. 설명창에 원본 링크 남겨놓았으니 댓글에 능력자분들의 추가 설명 부탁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파트 투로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안녕.